안녕하세요, 가연이에요. 오늘 첫 영상인데 방탄 굿즈 구매 후기로 찍어보려고 합니다. 저는 헬로마켓에서 애니마켓이라는 분께 구매를 했고 이렇게 제주도에서 900원 내주셔서 왔습니다. 이렇게 제가 구매하는 동안 진짜 이분 말투도 너무 상냥하셨고 글씨체도 너무 이쁘시고 잘 구매한 것 같아요. 구매한 거는 용지 포카 100장인데 이렇게 진짜 도안도 너무 이쁜 것 같지 않나요? 20장씩 포장돼서 5세트로 온 것 같아요. 제가 이게 사실 오고 나서 뜯는 것까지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꽝꽝 콩콩 완전 잘 포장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너덜너덜하게 뜯겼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저 덤도 진짜 엄청 싸게 구매했는데 포카도 덤도 이렇게 엄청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먼저 포카 먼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사진에서 본 것보다 진짜 너무 더 훨씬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덤도 한번 뜯어볼게요. 이게 먼저 쪽지가 있는데 이렇게 왔습니다. 먼저 이렇게 왔고 이렇게 덤도 엄청 많이 챙겨주셨어요. 또 엄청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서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